Hello, I'm Nomura from Japan. I'm senior full-stack web and mobile application developer with seven years of experience. I have developed my communication skills from working directly with senior managers, which means I am well prepared to work on required position remotely.
아, 감색하네. 같은 사람인데 지금 계속 다른 거예요, 주소가.
음, 여러 가지 프로필이 있구나.
지금 전 세계 최고의 아이티 국가는 뭐 우리나라도 뛰어나지만 당연히 미국이에요.
음.
미국 가운데서도 어디냐? 실리콘밸리가 있는 샌프란시스코 지역이거든요.
네.
네. 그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아이티 기업은 정말 전 세계 최고의 아이티 기업들 다 모여 있는 곳이거든요. 여기에 이천이십이 년도 경에 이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한 아이티 업체에 에프비아이가 전화를 합니다. 뚜루룩, 큰일 났다고. 지금 누-, 아무개 아무개 그 연구원이 있지 않느냐. 네. 우리가 내가 고용해서 지금 일하고 있다. 북한 공작원이라고.
오.
그럼 사장이 깜짝 놀라야 될 거 아니에요. 어, 에프비아이한테 이런 말을 해요. 무슨 소리 하냐고. 정규 절차, 고용 절차 다 거친 중국 출신 엔지니어다.
음.
아니라고. 다 지금 그 이력서고 뭐 다 조작해가지고 지금 그 가짜 취업을 한 북한 공작원이다. 이러면 정말 그때는 에프비아이 말을 듣고 사장님이 I'm sorry 하고 깜짝 놀라야 될 거 아닙니까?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? 아, 실력은 굉장히 좋았는데.
어머.